그렇게 계절로션은 만들어졌습니다. 시작은 계절에 따라 옷은 갈아입는데 왜 화장품은 안 바꾸지? 였습니다. 겨울에 쓰던 로션은 여름에 너무 번들거리고 여름에 바르던 로션은 겨울에 너무 건조했습니다. 코스테일러는 각 계절에 맞는 화장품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 비슷한 재료로 계절의 온도와 습도에 맞게 봄 17.5%, 여름 5.5%, 가을 21%, 가장 건조한 겨울에는 30.5% 유분의 로션을 만들었습니다. 계절 로션으로 사계절 트러블 없이 편안하게 관리하세요. 건강한 피부를 위한 기초 화장품을 만듭니다. 코스테일러.